자, 첫 번째부터 보자고. 첫 번째부터 봅시다. 우리 뭐 지난번에 계속 얘기했었던 게 뭐냐? 삼각함수입니다. 각이 있을 거고 이 각이 호도법이랑 연결되었고 이 호도법이라는 각이 일반각이랑 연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 한 덩어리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얘기를 해드렸죠. 호도법이 뭐냐? 결국에는 호의 길이를 뭐로 나눠준다? 반지름으로 나눠준다 이 얘기죠. 반지름으로 나눠줬을 때 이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두는 거고 그 세타를 뭐로 정의한다? R분의 L로 정의한다. 별로 어려운 거 아니야. 저게 답니다. 저게 다고. 자, 그 다음 두 번째 일반각이 있어요. 일반각 같은 경우는 그럼 어떻게 해주느냐? 일반각은 어떻게 표현되는데? 두 가지로 표현됩니다. 회전수, 회전량도 포함이 되고요. 이 안에는 또 뭐가 포함이 되느냐? 이 안에는 자, 방향까지 같이 포함하는 얘를 다 포함하는 각의 표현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 각의 표현 자체가 항상 이렇게 적힐 수밖에 없습니다. 세타는 360도, 뭐 이거를 2파이로 둬도 상관없습니다. 곱하기 정수입니다. 얘가 뭐예요? 정수가 되는 거고 뭔가 기준이 되는 알파라는 각이 있을 거란 말이야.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해준다. 그 다음에 자, 이제 뭐야? 삼각함수의 정의입니다. 자, 삼각함수의 정의하면서 원이 이렇게 있는데 삼각함수의 정의가 뭐라고요? 삼각함수의 정의가 y축이고 x축이고 자, 원에 있는 점을 x, y라고 뒀었을 때 얘를 반지름으로 봅니다. 자, 반지름과 뭐만 있으면 각의 크기 세타만 있으면 얼마든지 x좌표와 y좌표를 표현해 줄 수 있는데 얘가 뭐가 된다고? R 코사인 세타. 기억나시죠? 얘가 R 코사인 세타로 적어줄 수 있을 거고 얘가 R 사인 세타가 되는 거고 x좌표분의 y좌표 뭐다? 탄젠트 세타다. 오케이? 다 돌고 도는 겁니다. 결국 다 동일해지는 거야. 원처럼 막 계속 돌고 도는 거야. 다시 보면 반지름분의 하나만 보자. x좌표가 즉 반지름분의 x좌표가 뭐가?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니까 이 정의에서 이쪽으로 넘어가든 이쪽으로 넘어가든 어차피 같다 이 얘기예요. 같습니다. 다 동일한 얘기야. 자, 그리고 뭐라? 탄젠트도 나와 있고 탄젠트는 뭐예요? x좌표분의 y좌표가 되겠죠.
즉 얘가 탄젠트 세타가 되는데 얘입니다. 얘 뭐다? 기울기다. 오케이? 끝! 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한 가지 더 갔었던 게 뭔데? 각변환이야. 오케이? 각변환 기억나시죠? 자, 이거 봐. 각변환입니다. 각변환에서 우리가 특히 좀 알아둬야 될 두 가지 사실만 조금 정리를 좀 해볼게. 자, 원이 있습니다. 이거 봐야지. 이거 봐야 되는데? 이거 봐야 되는데? 봐야 돼. 갑시다. 원위에 잘 들어봐. 1이야. 오케이? 1이야. 뭘 잘 들어보라는 건데? 자, 이거 봐. 이 점의 좌표 누군데? 얘를 세타라고 두면 누가 된다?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됐지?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가 됩니다. 오케이? 다 됐나요? 자, 근데 이렇게 갈 거야. 아, 요거 이해되는지 모르겠네. 자, 이렇게 갑니다. 요가의 크기가 지금 세타입니다. 오케이? 세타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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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봐. 세타입니다. 이거 봐야 돼. 그럼 여기가 세타면, 요가의 크기가 얼마가 되는데? 얼마라고 얘기해 줄 수 있어? 2분의 파이 빼기 세타라고 얘기해 줄 수 있겠지. 이거 됐어? 그러면 요 점의 좌표는 우리 어떻게 구하면 된다? 코사인 각으로 적으면 되겠지. 이거 됐어요? 코사인 각으로 적으면 되겠네요. 이거 됐니? 사인 이루는 각으로 적으면 되겠네. 됐니? 그런데 이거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요 파란색 동경과 하얀색 동경은 서로서로 무슨 관계인가요? Y equal x에 대해서 대칭이지. 그래서 잘 들어봐봐. 표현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보세요. Y equal x 대칭이 나오니까 얘랑 얘랑 바꾼 값이랑 동일하거든? x좌표, y좌표 바뀌어진 거나 동일하단 말이지. 얘가 뭐가 되겠어요? 코사인 세타가 됩니다. 오케이? 다 됐니? 이까지 됐어? 자, 잘 봐. 2분의 파이 빼기 세타와 세타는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무슨 관계다?
y equal x 대칭인 관계다. 예전에는 y equal x를 기준으로 x좌표, y좌표가 다르다라는 표현을 적었는데 우리가 이제 각의 세상에서는 얘랑 얘랑 무슨 관계다? 얘랑 얘랑 무슨 관계다? Y equal x 대칭인 관계야. Y equal x 대칭인 관계야. 이까지 돼? 그럼 봐. 너무나 당연한 게, 자, 코사인 2분의 파이 빼기 세타가 있고요. 자, 코사인 2분의 파이 빼기 세타야. 얘는 세타일 때 누구랑 같겠니? 얘는 얘랑 얘랑 무슨 관계라고? y equal x 대칭인 관계잖아. 그럼 얘는 x좌표잖아. 맞죠? x좌표였던 게 세타일 때는 뭐가 된다? y좌표였겠지. 이거 이해돼요? 어떤 얘기야? 이거 되니? 그러니까 이제 이해의 폭, 안목을 살짝 넓히는 거야. 이거 이해돼요? 이거 이해됩니까? 외우려 하지 말고 외우면 얼마나 편해. 근데 그 순간뿐이란다 얘들아. 조금만 더 가볼게. 얘가 얘랑 그러니까 생각을 해봐봐. 이게 사고를 해서 이해를 하고 그 단계까지 가서 얘가 익숙해지는 단계랑 그냥 닥치고 외워가지고 했었었던 거랑은 차원이 달라요. 자, 다시 한번 볼게. 얘는 뭘 뜻한다? 아, 얘랑 얘는 각각의 x좌표, y좌표다. 하나. 근데 이 각과 이 각은 동경에서 무슨 y equal x 대칭인 관계가 되는 거니까 2분의 파이 빼기 세타의 x좌표는 원래 세타의 y좌표랑 같았었다 라고 이해를 하실 수 있으면 된다는 얘기야. 이해돼? 자, 다시 한번. 자, 사인에 단순히 외우려고 하지 말고 조금만 생각해 봅시다. 2분의 파이 빼기 세타야. 그러면 얘는 이렇게 머릿속으로 익히면 되거든. 각의 크기가 2분의 파이 빼기 세타인 순간 y좌표라고 읽어낼 수가 있을 거란 말이야. 머릿속에서 y좌표를 읽어낼 수가 있을 거란 말이야. 어? 근데 세타인 거랑 얘랑은 뭐라고요? y equal x 대칭인 새로운 표현이라고 보시면 돼요. 각 세상에서 새로운 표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y equal x 대칭 되었을 때 얘는 y좌표였으면 y equal x 대칭된 상황에서는 누가 됐어? 얘가 y좌표니까 x좌표랑 동일해지겠죠. 오케이? 여기까지 돼? 됐지? 그렇게 본다. 됐어.
자, 그래서 우리가 뭘 보자? 자, 다양하게 많지만 정말 많이 나오는 거 위주로 좀 생각해 봅시다. 합이 얼마니? 2분의 파이네. Y equal x 대칭인 관계네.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오케이? 됐어? 그래서 합이 2분의 파이네. 두 각의 합이 2분의 파이네. 그러면 얘는 두 동경이 y equal x 대칭이네. Y equal x 대칭이기 때문에 x, y 좌표가 서로서로 바뀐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이해되세요? 그러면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인 15도가 있어요. 근데 사인 15도랑 75도는 합을 했었을 때 90도가 나오는 거니까 얘는 얘의 y좌표였는데 75도 입장에서는 결국 뭐가 된다? 얘랑 누구랑 코사인 75도 x좌표가 될 거니까. 오케이? y equal x 대칭이면 서로 같아진다 이 얘기야. 오케이? 다 됐나요? 여기까지 됐어? 여기까지 돼요? 자, 그 다음 또 봅시다. 이해되시죠? 자, 조금만 더 가볼게. 그러면 얘가 언제 사용되느냐라는 겁니다. 자, 정말 많이 사용되는 소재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사인에, 이 정말 많이 사용됩니다. 사인 제곱에 별이 있습니다. 사인 제곱에 세모가 있습니다. 얘를 했을 때, 자, 누구랑? 별이랑 세모를 더했는데 몇 도가 나오면? 90도가 나오면 얘는 무조건 1입니다. 이게 정말 많이 쓰이는 소재입니다. 오케이? 됐어요? 얘 누구랑 똑같다고? 코사인 제곱의 별이랑 동일하니까. 오케이? 됐어요? 이해가? 자, 다시 코사인 제곱의 별이랑 코사인 제곱의 세모랑 서로서로 더해도 1입니다. 탄젠트 별이랑 탄젠트 세모를 곱하더라도 1입니다. 그래서 전부 다 1, 1, 1이 나옵니다. 단 특징이 뭐예요? 지금처럼 보시면 합이 얼마가 되면? 90도가 되면. 오케이? 합이 90도가 되면. 그래서 합이 90도예요. 내 지금 계속 파고 있는 거 보이지? 얘만 계속 파고 있어요. 90도인 상황이 정말 많이 일어나니까 얘만 파고 있는 상황입니다. 계속 얘만 파고 있어요. 첫 번째 것만 계속 파고 있다. 오케이? 계속 이것만 파고 있습니다. 쭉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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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파고 있어요.
잘했니? 여기까지 됐어? 자, 들어가 봐. 사인의 제곱의 1도, 사인의 제곱의 2도, 사인의 제곱의 3도 쭉 가서 사인의 제곱의 89도. 좀 정리가 된 상황은 얘를 바로 암산으로 풀거든요. 암산으로 풀어요. 왜? 잘 봐. 테크닉 중에 이런 테크닉도 있어. 합을 하는데 일정한 규칙이 있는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우리가 어떻게? 역순으로 합을 합니다. 두 개 다음 얼마? 1. 그래서 암산이 가능한 거예요. 두 개 다음 얼마? 사인의 제곱에 88도. 두 개 다음 얼마? 1. 오케이? 쭉 가가지고 얼마? 사인의 제곱에 1도. 얼마? 1. 1, 1, 1, 1, 1. 전부 다 1입니다. 근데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large A 하나만 구하면 되는데 밑에 계산상의 편의를 위해서 하나 더 더한 거잖아. 그래서 A를 뭐라고 둘 수 있다? 그렇죠. 2분의 89로 둘 수 있다. 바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까지 돼? 됐지? 이까지 돼요? 자, 그렇게 된다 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 예를 들어서 이렇다고. 다 됐죠? 이가 됐어? 이가 됐죠? 자, 충분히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습니다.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문제 한번 볼게. 하하하하하. 이게 하나하나 쌓아나가면 별로 쉽습니다. 별로 쉽습니다. 이게 뭐지? 라고 할 정도로 쉽습니다. 뭐 안 될까? 비슷한 거 없나? 비슷한 게. 가자. 어디 보시느냐 하면 거기 385번 봅시다. 385번 봅시다. 385번. 자, 지금 반지름의 길이가 1인 4분면이 있는데 얘를 몇 등분한다? 100등분한다. 얘기야. 100등분합니다.
100등분 하겠죠? 자, 얘를 100등분 했을 때 P1 하나 더 P2. 그럼 분점이 몇 개 있을 수밖에 없느냐? 100등분 했기 때문에 쭉 가서 P에 99가 분점이 99개 있어야 됩니다. 오케이? 알겠어요? 자, 이렇게 된다는 얘기고 쭉 가가지고 여기에 P98이 있을 텐데 뭐 해주면 된다? 자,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는 거야. 수선의 발을 내리는 거야. 수선의 발을 내리죠. 수선의 발을 내리는 거야. 잘했어? 자, 특징 한번 잡아볼게. 특징 한번 잡아봅시다. 그럼 요각의 크기 세타라고 둡시다. 그럼 99등분 한다 그랬으니까 얘도 세타가 되겠네. 얘도 세타가 되겠고 얘도 세타가 되겠네. 이까 납득하시지? 이까지 납득하죠? 그럼 결국 세타가 몇 개 있어? 이 세타 몇 개 있어? 100 세타가 되겠지. 100 세타가 얼만데? 90도 되는 거겠네요. 오케이? 됐죠? 100세타가 90도가 되는데 우리 이거 한번 봅시다. 잘 들어봐. 반지름이 1이니까 얘는 뭐로 표현해 줄 수 있어요? 사인의 세타라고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이가 됐어? 이가 됐지? 자, 얘는 뭐라고 표현해 줄 수 있습니까? 사인의 2세타라고 표현해 줄 수 있겠네. 어? 그럼 쌤, 이렇게 쭉 가면은 세 번째 P3가 있으면 아, 얘는 다시 얼마가 된다? 사인의 3세타가 되겠지. 98이네. 결국 첨자 요 인덱스랑 여기는 세타랑 동일하게 움직일 거니까 얘가 얼마가 된다? 사인의 98도 세타가 되겠고 얘가 사인의 99세타가 된다는 얘기겠죠. 오케이? 거기 다 더하라네. 다 더합니다. 그럼 뭐가 돼? 사인 세타에 그냥 더하라는 게 아니라 제곱입니다. 사인 제곱 2세타가 되는 거고 쭉 가서 어디까지? 사인 제곱에 99세타까지 갑니다. 뭐죠? 거꾸로 더하라는 얘기지. 얼마? 얘는 2분의 99. 끝. 그렇게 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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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지막 내용. 두 번째 주제까지만 하고 좀 쉬었다 갈게. 그리고 이제 그래프 그릴 거예요. 그래프 그릴 거고 두 번째 주제입니다. 얘도 쉽습니다. 얘도 쉽습니다. 자, 두 번째 주제는 그러면 뭐냐?
두 번째 주제입니다. <clears throat> 세타랑 파이 더하기 세타입니다. 이 무슨 관계일까? 세타랑 파이 더하기 세타랑 무슨 관계일까? 원점에 대해서 대칭. 얘는 세타랑 파이 더하기 세타. 느낌 알겠지? 얘는 좀 더 오잖아요. 왜? 세타가 있고 세타가 있고요. 세타가 있고 파이만큼 더 더해져서 세타가 될 거니까 파이 더하기 세타. 오케이? 됐니? 얘는 뭐가 될까요? 그렇죠. 뭐야? 얘랑 얘랑은 뭐가 차이 난다? 부호가 차이 나겠지. 이해되세요? 부호가 차이 나기 때문에 얘는 뭐라고 부른다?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단 반지름의 길이가 1일 때. 얘는 뭐라고 부른다? 코사인 파이 더하기 세타라고 부르면 되겠죠. 왜? 코사인 각, 사인 각 적으면 되니까 사인의 파이 더하기 세타가 된다라는 얘긴데, 어? 근데 실제로 이 점과 이 점은 뭐에 대해서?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얘가 뭐가 돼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되겠죠. 얘가 뭐가 돼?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된다 이 얘기야. 오케이? 됐어? 응. 자, 이제 끝나갑니다. 끝나갑니다. 뭐야? 얘랑 얘랑 더하면 얼마 나오는데? 0 나오겠지. 이해되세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아, 서로서로 뭐다? 뭐 이건 뭐 정리할 필요 없고 솔직히. 자, 원점 대칭입니다. 오케이? 원점 대칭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이해가 됐어요? 됐지? 원점 대칭에 해당하는 부분을 저렇게 생각을 좀 해주시면 되더라. 오케이? 다리니? 됐어요. 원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얘를 몇 등분 할 거냐면 뭐 12등분 할까? 여기에 됐죠? 이가 됐어요? 한 내각의 크기 세타, 얘도 세타, 얘도 세타가 될 거니까 쭉 가는데 세타가 몇 개 있다? 일단 이 세타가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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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있어서 12개의 세타가 있는데 이게 얼마가 된다고? 360도. 2파이라 적읍시다. 오케이? 이렇게 정리가 되겠지. 그럼 여기 봐. 자, 계산하려고 하지 말고, 자, 요렇게 좀 살펴봅시다. 자, 어차피 6세타는 파이가 되겠네요.
파이, 파이가 됩니다. 자, 그럼 봐. 뭐야? 파이라는 값은 6세타랑 같으니까 얘들아, 사인 세타랑 사인 7세타는 무슨 관계일까? 0이겠지. 여기가 알겠어요? 왜 0인데? 얘랑 얘랑 뭘 해본다? 그렇죠. 뺍니다. 빼면 얼마만큼 차이 나니까? 180도만큼 차이 나니까. 오케이? 그래서 얘에서 얘를 뺍니다. 얼마 나와? 6세타. 6세타가 얼마? 파이. 오케이? 잘했어요? 그래서 얘가 얼마다? 0이다. 이렇게 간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또 사인의 2세타, 사인의 8세타 이거 두 개 더하더라도 0 이런 형태로 만들어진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사인 세타부터 시작해가지고 사인 2세타, 사인 3세타 쭉 가서 사인 12세타를 싹 다 더하면 그럼 얘는 값이 얼마가 되느냐라는 건데 뭐 해주면 되겠어요? 서로서로 짝 맞추기 하면 되잖아. 세타랑 7세타랑 2세타랑 8세타랑 왜 짝 맞춰지는지 알겠지? 두 개 차이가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6세타랑 12세타랑 딱 12개니까 짝이 맞아가지고 이 값이 얼마? 0이 될 수밖에 없더라. 오케이? 잘했어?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조금 쉬었다 갑시다. 조금 쉬었다가 다른 것 좀 정리할게요.